필기를 좀 할까요? 그 313조 왼쪽에 보시면 보조단 여백에 쓸만한 공간이 되죠. 거기에다 이제 두 개를 좀 쓰도록 하겠어요. 먼저 의무 위반. 의무 위반의 경우에 쓰는 단어는 소멸 청구예요. 그리고 기간 정하지 않았을 때, 기간을 정하지 않았을 때 나오는 제도는 소멸 통고예요. 소멸 청구, 소멸 통고 쓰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용어 연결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럼 좀 전에 여기 볼까요? 지상권자가 2년 이상 지료 체납한 겁니다. 그 의무를 위반한 거죠. 그럼 이때는 뭐 할 수 있다? 소멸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전세권 설정 계약을 체결하면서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각 당사자는 소멸 청구할 수 있다. 이러면 틀리다는 겁니다. 뭐 할 수 있다? 소멸 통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둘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렇게 소멸 청구할 수 있다의 경우는 이때는 소멸시키겠다는 의사를 표시하면 곧바로 소멸하게 돼요. 근데 소멸 통고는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간을 정하지 않고 목적물을 쓰고 있는 상태인데 전세권 소멸시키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거예요. 그럼 소멸 통고의 경우에는 반드시 일정한 뭐가 경과해야, 기간이 경과해야 각각 권리가 소멸하게 되는 게 이게 통고입니다. 그러면 이때 어느 정도의 기간이 경과했을 때 권리가 소멸하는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해요. 이 숫자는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쪽에 와서 전세권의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각 당사자가 뭐 할 수 있다? 소멸 통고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세권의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았으니까 전세권 설정자 쪽에서 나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때 전세권자가 그 얘기를 들은 때로부터 몇 개월이 경과해야, 6개월이 경과해야 전세권이 소멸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전세권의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고 쓰고 있는데 이 전세권자 쪽에서 나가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럼 전세권 설정자가 그 얘기를 들은 때로부터 똑같이 몇 개월이 경과해야, 6개월이 경과해야 전세권이 각각 소멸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했든 다 몇 개월이에요? 6개월. 전세권 설정자 쪽에서 소멸 통고했을 때도 몇 개월? 6개월. 전세권자 쪽에서 소멸 통고했을 때도 몇 개월? 6개월. 그러니까 둘 다 6개월입니다.
나중에 또 임대차 가면 조금 다르다는 걸 배워요. 그러니까 각 제도가 다르니까 잘 암기해 두자 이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올까요? 오른쪽에 와서 전세권의 효력인데요. 여기도 크게 목차 위주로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243페이지 올까요? 243.5번 전세권의 효력 찾았어요? 자, 먼저 1번 갑시다. 1번 전세권자의 권리 의무인데 먼저 1번에 가서 전세권자는 목적 부동산을 점유하여 그 부동산의 뭐에 조차, 용도에 조차 사용수익할 수 있다. 사용수익 밑줄 하시고 직접 사용수익하는 거예요. 사용수익하게 해달라 요구하는 거예요. 직접이죠. 직접. 그리고 뭐에 따라 쓰라는 거예요? 용도에 조차. 그 용도에 따라 쓰라 이 말이죠. 그 용도에 따라 쓰는 건 어떻게 쓰는 게 용도에 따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거용 건물이다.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된다? 주거용으로 쓰는 거고, 상가용 건물이다. 그러면 상가 영업용으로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거용 건물인데 영업용처럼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다음 끝에 가볼까요? 전세권자가 사용 목적을 위반했다. 주거용 건물인데 영업용으로 썼다는 겁니다. 그럼 사용 목적을 위반한 거니까 의무 위반이죠. 의무 위반. 그럼 끝에 뭐 나올까요? 전세권에 뭘 할 수 있다? 소멸 청구. 청구권이다. 형성권이다. 의무 위반. 형성권이 되겠죠? 아까 이름은 청구권이지만 실질이 형성권인 거 3개. 매수 청구권, 증감 청구권, 소멸 청구권. 의무를 위반했으니까 소멸 청구를 하면 의무를 위반한 사람의 뭐가 없어도 승낙이 없어도 곧바로 권리가 소멸해야 되니까 얘는 청구권이다. 형성권이다. 형성권. 그 다음에 2번에 갑시다. 전세권자는 목적물의 현상을 유지하고 수선을 의무로 부담함으로 끊고, 아까 현상 유지하는데 들어가는 돈의 이름 뭐였죠? 필요비죠. 그럼 필요비는 누가 부담해야 돼요? 전세권자. 따라서 두 번째 줄 전세권자에게는 뭐가 인정되지 않고 필요비 상환청구권 인정되지 않고 뭐만 인정이 된다. 유익비 상환청구권만 인정된다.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밑에 전세권의 처분인데요. 별표. 전세권의 처분 별표. 얘도 여백에 정리해서 외웁시다. 전세권의 처분. 얘는 전세권 처분 방법은 네 가지입니다. 좀 전에 지상권의 처분은 몇 개였죠? 지상권의 처분은 세 개. 양도, 임대, 담보제공. 근데 전세권의 처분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지상권 역시 다른 사람에게 돈 받고 팔 수 있어요. 전세권 뭐 할 수 있다? 양도. 그다음 전세권의 대상으로 되어 있는 부동산을 다른 사람에게 임대할 수 있고, 그러니까 임대하면 뭐 받죠? 임대를 받죠. 그러니까 투하한 자본을 회수할 수 있게 되고, 또 전세권의 대상으로 되어 있는 부동산을 다른 사람에게 또 전세권을 설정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건 이제 채권행위고, 요 전세권 설정해 주는 건 물권 이제 설정해 줬다는 거예요. 다시 또 전세권을 설정해 주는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전세권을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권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세권을 담보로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세권 위에 제3자에게 뭘 설정해 줄 수 있다. 저당권 이런 거 설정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꼭 네 개 외웁니다. 전세권 처분 방법 네 가지는 뭐라고요? 양도, 임대, 전전세, 담보 제공. 다시 양도, 임대, 전전세, 담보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다만 이때 그 뒤에 걸 이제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럼 전세권자가 이 네 가지 처분 행위를 할 때 설정자의 동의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설정자의 동의 필요하다, 필요 없다? 필요 없어요. 동의는 필요 없어요. 그런데 요 전세권 설정 계약을 맺으면서 전세권자 너는 애초에 이런 거 못한다 이렇게 금지시킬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요게 지상권하고 다른 점입니다. 좀 전에 지상권의 경우에 금지시키는 것도 안 됐죠. 그러니까 지상권 설정 계약을 맺으면서 지상권의 처분을 금지하는 거 허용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근데 전세권은 금지시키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지상권의 처분성이 큰 거예요? 전세권의 처분성이 큰 거예요? 다시 지상권의 처분성이 크다? 전세권의 처분성이 크다? 지상권의 처분성이 크죠. 지상권은 처분을 금지시키는 게 안 되지만 전세권 처분은 금지시킬 수 있는 거니까 뭐가 훨씬 더 처분성이 큰 거예요? 지상권의 처분성이 훨씬 더 큰 겁니다. 자, 그리고 넘어와세요. 이제 소멸 쪽에 가세요. 244페이지 끝에 244페이지 양가로 2번 소멸 효과라고 되어 있는 거 찾죠. 한번 읽어봅시다. 동그라미 1번이 무슨 이행이라고 되죠? 동시이행. 그러니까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끝났을 때 두 가지 내용이 동시에 관계된다는 건데 한번 읽어보세요. 읽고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셨어요? 자, 그럼 다시 원래대로 와서 요 그림 써먹어 봅시다. 우리 전세금조로 5천만 원을 주고 갑의 건물에 대해서 전세권 설정받았고 존속기간 3년이었어요. 3년 존속기간이 만료가 된 겁니다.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끝났으니까 전세권 소멸하죠. 밑에 전세권 설정자의 의무는 한 가지다, 두 가지다. 읽어보니까 전세권 설정자의 의무는 한 가지예요, 두 가지예요? 뭘 또 두 가지예요. 다시. 그리고 국어가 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그 동그라미 1번에 보세요. 이게 한 개의 문장인데 주어가 전세권 설정자는 그렇게 몇 줄. 전세권 설정자는 그리고 맨 끝에 전세금을 반환해야 한다. 이게 핵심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는 뭘 해야 된다? 전세권 설정자는 전세금을 반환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전세권 설정자의 의무는 한 가지다, 두 가지다. 한 가지예요. 그 한 가지가 바로 뭐라고요? 전세금 반환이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 거 얘는 전세권자의 의무예요. 그러니까 전세권자의 의무는 한 가지다, 두 가지다. 두 가지예요. 인도 동그라미.
교부 동그라미. 전세권자의 의무가 두 가지라는 겁니다. 전세권자의 의무 두 가지가 첫 번째, 목적물 인도. 자기가 쓰고 있던 목적물에 대한 점유를 설정자에게 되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한 거니까 나중에 말소 등기에 필요한 서류까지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물 인도 플러스 말소 등기에 필요한 서류의 교부, 이 두 가지가 전세권자의 의무인 거예요. 그러니까 설정자의 의무 한 가지하고 전세권자의 의무 두 가지가 이거 무슨 관계에 있다? 동시 이행 관계에 있다는 겁니다. 다시 설정자의 의무 한 가지하고 전세권자의 의무 두 가지가 무슨 관계에 있다? 동시이행 관계. 그래서 네가 안 하면 나도 안 한다. 이런 말을 서로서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내려올까요? 동그라미 2번에 가서 자, 작은 글씨 제가 읽겠습니다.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금의 반환을 지체한 때에는 전세권자는 민사소송법의 정한 바에 의하여 전세권 목적물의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전세권자에게 경매권이 있다 없다? 있다. 그리고 경락이 이루어지면 그 경락대금에서 전세금을 우선 면제 받을 수 있다 없다? 있다. 그게 생각이 나야 돼요. 전세권자에게는 뭐도 있고 경매권도 있고 우선 면제권도 있다는 겁니다. 지상권자에게 경매권이 있어요 없어요? 뭘 또 있어요. 지상권자에게 경매권 있다 없다? 지상권 할 때 아까 뭐 경매에서 없었잖아요. 지상권자에게 경매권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 지상권자에게 우선 면제권 있어요 없어요? 그건 당연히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 전세권은 전세금의 지급이 전세권의 성립 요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세권의 경우에는 전세금의 지급이 전세권의 성립 요건이니까 전세금을 줬는데 설정자가 안 줬을 경우에 대한 대비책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전세권자에게 경매권 우선 면제권 만들어 준 거예요. 근데 지상권의 경우에 지료의 지급이 지상권의 성립 요건이다 아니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료의 지급이 지상권의 성립 요건이 아니니까 이에 관한 내용을 만들어 둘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제 말 이해하시겠죠? 자, 근데 이것도 외우고 있어야 이해가 잘 돼요. 외우고 있어요. 전세권의 경우에 전세권자에게 경매권이 있다 없다? 있다. 전세권자에게 우선 면제권이 있다 없다? 전세권자에게 우선 면제권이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그럼 밑에 내려갑시다. 수거권과 원상회복 의무라고 되어 있는 건 찾았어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세권이 소멸하면 전세권자는 그 목적 부동산을 원상으로 회복하여야 하고 그 목적물에 부속시킨 물건은 뭐 할 수 있다? 수거할 수 있다. 이게 권리이자 의무예요. 그러니까 목적물에 뭘 갖다 붙여놨다 그러면 수거할 권리도 있고 그 다음 떼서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서 되돌려줄 의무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도 있고 수거할 권리도 있고 원상으로 회복시켜줄 뭐도 있다. 의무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부속물 매수 청구권. 좀 움직여야 되는데 부속물 매수 왼쪽에 있다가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몸이 좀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고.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 자, 먼저 기역번에 갈까요? 기역번. 전세권이 존속기간의 만료로 인하여 소멸한 때 뒤에 내용 읽어볼까요?
뭐가 중요한 단어냐면 설정자예요. 설정자. 그리고 니은번 긴데 읽어보세요. 니은번. 자, 니은번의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 전세권자예요. 기역의 중요한 단어는 전세권 설정자. 니은번의 중요한 단어는 전세권자예요. 자, 요 사례를 가지고 해볼 테니까 보세요. 자, 요 내용 아시겠어요? 네, 갑, 요 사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갑이 방 두 칸짜리 건물 한 채를 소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방 1, 방 2. 그러니까 방 두 개가 딸린 건물 한 채를 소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이해하시겠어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방 부분에 대해서 을에게 전세권을 설정해 준 겁니다. 우리 전세금적으로 5천만 원을 줬어요. 그리고 전세권 설정 계약을 맺고 이제 등기를 해서 을이 전세권을 취득한 겁니다. 근데 을은 지금 요 두 번째 방 부분에 대해서 전세권을 설정받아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집에 계량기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고 전기세가 20만 원 나왔어요. 그럼 이 집주인 전세권 설정자는 요 전기세 부담을 어떻게 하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반반 반반 반반. 그다음 전세권자는 이 사람은 쓴 만큼 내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요 전세권자 을은 아침 6시에 이제 회사에 나가서 밤 11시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바깥에 있는 사람이고, 그다음 전세권 설정 이 집주인은 하루 종일 집에 있어요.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전기를 엄청 써요. 어떤 게 전기를 많이 먹을까요? 일단 뭐 전기장판이죠. 전기장판에서 절대 떠나지 않아요. 하루 종일 계획돼 있는 겁니다. 또 이제 뭐 쓸까요? 옆에 온수매트도 만들어 놨어요. 그다음 옆에 또 전기 난로도 해놨고, 그다음 또 전기 많이 쓰는 거 뭐 있죠? 건조기 계속 돌아가고 24시간 건조기 계속 돌아가고, 이 정도만 합시다. 그러면 이 사람은 하루 종일 전기를 쓰는 사람이에요. 거의 전기를 안 쓰는 사람이에요. 근데 계량기가 하나밖에 없어서 20만 원 나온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은 반반 내자 라고 얘기하는 거, 이 사람은 쓴 만큼 내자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옥신각신하면 결국 누가 이기죠? 주인이 이기죠. 그래서 <laughs> 을이 억울하게 일단 절반을 낸 거예요. 그리고 그럼 계량기를 따로 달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따로따로 달자. 그러니까 갑도 이렇게 동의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갑의 동의를 받고 우리 계량기를 따로 부착을 하게 된 겁니다. 이제 계량기가 두 개인 거예요.
계량기를 따로 부착하고 난 다음에 전기세 때문에 다투진 않았던 겁니다. 그러다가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을이 갑의 동의를 받고 자기가 돈을 들여서 계량기를 이 집에 갖다 붙여놨으니까 나중에 기간이 끝났을 때 계량기를 떼서 갈 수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자기가 이사 갈 때 보니까 그 집 이미 계량기가 따로 있어서 이걸 굳이 떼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때 을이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이 계량기를 네가 사라고 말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요게 부속물 매수청구권이라는 겁니다. 전세권 설정자의 무엇을 얻어서 동의를 얻어서 붙여놓은 물건, 또 전세권 설정자로부터 매수해서 붙여놓은 물건에 한해서는 매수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전세권자에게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있다, 없다? 있다. 근데 그 기억번에 봐봐요. 기억번에 보니까 누구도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전세권 설정자. 그러니까 전세권 설정자 이 사람도 뭐 건물 같은 걸 빌려줬는데 전세권자가 자기가 뭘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봤더니 그 물건이 붙어있는 게 전세권 설정자에게 유리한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세권 설정자 쪽에서도 내가 그 부속시켜놓은 물건에 대한 시가만큼 돈을 너한테 줄 테니까 그 부속물을 나한테 팔아라, 이렇게 청구를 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이게 생각이 나야 돼요. 그러니까 전세권 설정자에게도 부속물 매수청구권이 있다, 없다? 있다. 결론. 누구에게도 뭐가 있고? 전세권자에게도 부속물 매수청구권이 있고, 또 누구에게도? 전세권 설정자에게도 부속물 매수청구권이 있다, 없다? 있다. 다만 얘는 청구권이다, 형성권이다. 매수청구권. 매수청구권, 청구권이다, 형성권이다. 형성권. 여기까지 해두고 좀 쉬었다가 유치권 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